어, 제일 회죠. 이 대 총장 선거인데 선거는 일 회입니다. 제일 회 마종대 총장 선거를 시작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본인이 만약에 총장이 된다면 좀 구체적인 내용에 대해서 저희가 들어볼까 하는데,
저 일단 공약에 앞서서 먼저 짚고 가야 될 게 있습니다.
아, 예, 허브 얘기하세요.
변 후보와 깨 후보 중에 단일화를 선언하도록 하겠습니다.
예?
저는 총장보다는 둘 중 한 분을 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자, 그러면 우리 허철, 허철수 씨가 아니라 허, 허유진 후보는, 허유진 후보는 누구 캠프로 들어가시는 건 거죠?
어쩔습니다.
거죠?
변 후보를 지지하겠습니다.
어?
오!
알겠습니다. 그러면 변 후보와 김 후보의 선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저부터 피피티를 통한 뭐 잠시의 저의 정체 좀 발표해야 되겠습니까?
예.
예, 예.
좋습니다. 예.
교육이 당당한 마종대, 시청자를 위한 마종대, 최전선의 총장 후보 기호 이 번 변형태입니다. 사실 마종대의 얼굴, 마종대의 뭐 총장이라고 한다면 깨후보 같은 경우에는 이런 부분에서 네임드가 너무 딸립니다. 죄송한 말이지만 어디 가서 정말로 다른 총장들 만나가지고 내가 내다 그 포스가 안 나와요. 자, 은혜는 못 갚을지라도 복수는 한다. 우리가 갑이 되지 못할지언정 다른 사람들에게 을이 되지 않는다. 그 누구보다 자신감을 가지고 마이너스와 마종대를 자랑스러워한다. 뭐 저 같은 경우에는 뭐 보면 아시겠지만 성격 자체가 어디 가서 어디 가서 무시당하고 이런 거 절대 용납 안 하는 성격입니다. 삼국지의 조조처럼 능력을 구분하여 적재적소의 인재를 배치하겠습니다. 사실 뭐 깨후보 같은 경우에는 예, 뭐 나, 만약에 본인이 총장이 될 경우에 뭐 본인을 지지 않았던, 지지하지 않았던 사람들에 대해서 책, 뭐 장담할 수 없다 뭐 이런 멘트를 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 저는 다릅니다.
조조.
제가 만약에 총장이 되고 깨후보와 이 굉장히 치열하게 싸웠지만은 깨후보의 능력을 인정하기 때문에 또 적재적소에 좋은 자리에 쓸 수 있도록 예, 그런 포용하는 자세를 가지겠습니다. 그리고 뭐, 예, 얘들아 비제이판 좁다. 하지만 꿈은 원대하다. 뭐 대학은 대학답게 뭐 이런 포스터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어.
예, 아까 앞에 뭐 변 후보님의 말씀 잘 들었고요. 예, 기호 일 번 예, 마종대 총장 예비 후보 기호 일 번 김경모입니다.
아, 잘생겼어, 소시적에.
첫 번째 공약은 어, My Life for 마종대입니다.
와.
어, 사람들이 저한테 어 그러면은 마종대에 그렇게 집중을 할 수 있겠냐? 제가 총장이 된다면은 프로리그 랜능크보다는 마종대를 최우선시해서 무조건 마종대 우선으로 활동을 하겠습니다. 두 번째, 두 번째 공약. 예. 그 아까 전에 뭐 형태 형이 그 변 후보님께서 그 뭐 자기 커리어 나가서 뭐 총장들이랑 대화 나눌 때 뭐 내다 내다 포스 하는데 진짜 옛날 틀딱 마인드고요.
오.
그 다음에 이런 총장들과의 친분으로 잦은 교류와 잦은 그 매치 성사, 그리고 이 총장들이랑 붙었을 때 누가 이길 수 있을 것인가 굉장히 중요한 거기 때문에 제가 나갔을 때 그런 큰 메리트가 있지 않나 라는 거 설명드리고 싶고요. 세 번째, 그 마이너즈 좋은 모습을 보이, 보여주시는 그런 교수들한테 K리그, 프로리그 추천이라던가 아니면 새벽반 종게임에서 추천을 해서 방송 쪽으로 그런 거에 참여를 혜택을 많이 받을 수 있게 적극적으로 추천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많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마지막 그 네 번째 공약, 예, 제 사비로 일 회당 오십만 원씩 지원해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마음껏 자기가 씨케이를 열고 싶은데 그렇게 못 하시는 분들 자유롭게 저한테 지원금 받아가셔서 씨케이 여시면 됩니다. 예, 마지막으로 그 드리고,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 정정당당한 그런 선거에서 좋은 후보가 발탁됐으면 좋겠습니다. 기호 일 번 김경모였습니다. 마지막으로 혹시 그 영상 하나 틀어도 되나요?
네, 일단은 저는 마종대 이제 총장 어, 김경모 기호 일 번 김경모를 지지합니다. 마종대에서 기르다가 빠졌다? 단무지 빠진 김밥이에요. 그래도 김경모 힘 정도는 되지 않나. 예, 그래서 지지하고요. 게임은 못해도 심성은 착한 형이거든요. 예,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기호 일 번 예, 대깨모, 아, 김경모. 예.
아, 안녕하세요. 일단 감성여대 총장을 맡고 있는 김성대라고 합니다. 예. 그리고 일단 여기 대학교에 이젠 그 흐름 자체가 역캠 위주로 돌아가고 있지 않습니까? 항상 욕심을 많이 표현했기 때문에 무조건 잘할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. 대깨모 화이팅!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와, 뭐야?
송성입니다. 마종대에서 총장 투표를 이제 한다고 들었는데 후보가 일 번 김경모, 이 번 변형태 형이 이제 나온다고 들었어요.
몇 명한테 오는 거야?
어, 어린애들이, 그러니까 뭐 스타로 치면은 이제 신입들이 믿고 따르고 성장하려고 하면은 형태 형보다는 경모가 더 낫지 않을까 싶거든요. 자, 김경모 후보, 김경모 화이팅!
아, 안녕하세요. 이제동입니다. 저 이제동은 마종대 총장 선거 기호 일 번 깨모형을 지지하겠습니다. 깨모형이 저한테 이런 부탁을 잘 안 하는데 총장이 꼭 되고 싶나 봐요. 앞으로 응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여러분들, 위기의 마종대를 구원해줄 사나이는 바로 기호 이 번 변형태 씨밖에 없습니다. 여러분들 변형태를 지지해 주십시오.
안녕하세요. 경장입니다. 이번에 마이너즈 선거하는데 형태 오빠가 나왔더라고요. 솔직히 마이너즈에서 형태 오빠 아니면은 누가 총장을 하겠어요. 그쵸? 기호 이 번 변형태 화이팅!
기호 이 번 변형태를 지지합니다. 변형태 화이팅!
안녕하세요 형님들, 그 마이너즈 골수팬 조소 이과장입니다. 저 이과장 변형태 후보를 지지합니다.
자, 그러면 이제 청문회 한번, 후보 청문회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혹시 제가 영상 자료를 준비해왔는데 수 있을까요?
아, 네네네네. 아, 잠깐만요. 그럼 영상 잠시만요.
내가 무슨 여자들이랑 미팅하고 싶어가지고 총장이 된다고 그래. 그 말도 안 되는 소리 아니야.
보세요.
아, 그게 뭔가요? 아, 그건 뭐지? 이 달달한 부분은. 뭐야, 볼에 바람 났어. 귀엽다.
잘 봤습니다.
김경모 후보는 이미 전과가 있는 후보입니다. 칸모 대학의 능모양을 이미 장기 휴방하게 만든 전과가 있는 후보입니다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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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요, 잠시만요. 조남강 씨.
네?
그 확인된 사실인가요?
확인된 사실이 맞습니다.
알겠습니다. 계속 진행해 주세요.
어... 예, 뭐 저 때문에 뭐 장기휴방을 했다. 이건 너무 좀 추측.
이거는 너무 억까 아닙니까?
이거는 예, 억까.
너무 너무 저를 임시 예. 공격을 하기 위해서 지어낸 게 아닌가.
기호 이 번 변 후보의 자질 검사 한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깨 후보가 일단은 돼야 되는 이유와 그 동시에 네거티브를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, 일단 우리 깨 후보는 다들 아시다시피 근면성실합니다. 저 깨 뭐야 변형태 후보님, 저번 달 방송 시간 몇 시간인지 아세요?
네. 모릅니다.
모르시죠? 자, 제가 말씀드릴게요. 백팔십삼 시간 하셨고요. 저희 깨 후보님께서는 삼백십 시간 하셨어요. 거의 두 배를 하셨습니다. 일단 이거부터가 근면성실함이 일단 차이예요. 이거는 팩트죠? 맞죠?
맞습니다.
자, 그리고 두 번째. 이게 지금 인맥이 자꾸 뭐 중요하지 않다고 하는데 죄송한데 인맥이 정말 중요합니다. 저희 깨, 깨 후보는 일단 인맥이, 자, 아시다시피 아까 영상에도 보시다시피 자, 제동신 있고요. 아까 그, 그 영상에서 보셨던 분들을 자하게 두루두루 친합니다. 근데 변 후보? 여기서 또 그럴 거예요. 아니, 저 커리어 좋은 변형태가 인맥이 없을까? 없습니다. 저 새끼 왕따 새끼예요. 저 새끼 씨제이 선수들한테 물어보니까 저 새끼
잠깐만요. 자, 난수씨. 상대 그래도 후보에 대한 예우를 어느 정도 갖춰서 왕따 새끼라는 표현은 너무 원색적인 비난이 아닌가.
제가 아무리 거절을 했어도
네네네. 그 네, 원색적인 비난은 자제해 주시고.
새끼를 들어서 죄송합니다.
네.
네.
먼저 최측근의 유권자들의 투표 결과를 발표하고 이 차로 시청자 투표 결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 차 투표 총 열네 표 중에 일 차 투표의 승리자는 아홉 표를 획득한
오.
김경모 후보입니다.
김경모!
오케이! 누가 배신한 거지 이거?
허철수 씨?
허철수입니다.
누구 보내셨죠?
김경모입니다.
네?
와.
아니 허유진 씨 얘기가 다르잖아요.
네, 빨갱입니까?
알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이렇게 해서 최측근 투표는 끝이 났고요. 시청자 투표 결과 지금부터 오픈하겠습니다. 총 칠천오백 분 투표 중에 오십칠 점 구 퍼센트로 김경호 후보 당선 축하드립니다. 김경호 후보 당선 축하드립니다.
일단은 뭐 이렇게 뭐 좋은 자리를 내어주셔가지고 감사드리고 열심히 해가지고 그 좀 마이너즈 종합대학교 살릴 수 있고 재밌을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됐으면 좋을 것 같고, 형태 형이 저보다는 뭐 보라나 이런 방송적으로 능력이 더 좋으시기 때문에 저도 형태한테 배우면서 같이, 어차피 같이 잘해야 되거든요.
축하드립니다. 박수, 박수, 박수.
같이 잘해보는 그런 총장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